대한항공 승무원의 찐 파우치 반짝반짝거리는 거 섀도우를 좀 하나하나 보여드릴까 하는데 얘는 베이스가 필요가 없어요.
네. <laughs> 잘 안 궁금해.
이거는 스펀지 찍어서 꽤 쉽고 빠르게.
저는 약간 쉐딩용으로, 그러니까 이거는 크게 깎는 쉐딩용이고 이걸로 저는 눈썹도 그리고 그리고 콧대 같은 음영은 다 이걸로 넣어요.
네. 네. 어, 진짜? 음.
이게 뭐냐면 다 아실 것 같아요. 맥 소바.
소바로 음영을 넣으세요?
네, 그리고 눈썹도 그려요. 이게 되게 연해, 그쵸, 그쵸.
어. 오늘 그리셨어요? 아.
근데 연해 보이지만 또 이게 막상 발색은 또 되게 잘 되거든요.
우와.
자연스럽게 화장하실 때 정말 추천드리는 이 아이는 맥의 그 이백육십육 브러쉬로 함께 네, 그리고 있습니다.
음. 우와. 음? 네. 저도 애용하는.
아이라이너랑 살짝 블렌딩 해주는 용으로 저는 이 이름을 알 수, 너무 지금
어. 근데 색이 되게 어둡구나.
<laughs> 오래돼서 네, 그냥 되게 맥 가서 다크한 밤색으로 저는 구입을 하시면 이름이 세틴, 세틴.
어. 음. 음.
어딜 가나 음, 흔하게 구할 수 있는 색깔이니까 꼭 맥 가서 구입하라고는 어, 아무튼 괜찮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많이 쓰셨네요.
잘 쓰고 있어요.
포인트를 많이 주시나 <laughs> 아, 네.
한 번 쓰면. 그 포인트 저는 음영을 많이 줘야 돼요. 또 굉장히 약간 속상이기 때문에 음영 많이 줘야 되고, 그 얘도, 얘는 되게 유명해요.
네네.
얘도 허니러스트라고.
네. 아, 또 오늘 제가 했어요.
아, 정말요?
네.
어쩐지.
<laughs> 네.
<laughs> 어쩐지. 어, 이게 되게, 이것도 <laughs> 거의, 예, 거의 진짜 보시면은 애교살에 진짜 많이 발색이 예쁘게 되고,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발색이 진짜 예쁘게 돼요.
많이 쓰셨네요. 애교살 많이 만드셨네요. 맞아요. 진짜. 맞아. 은은하면서 약간 살몬 약간 핑크?
그쵸, 그쵸. 이게 뭐라고 표현할지 모르겠는데 발색이 눈에선 진짜 예쁘게 되거든요.
음. 이게 근데 손, 손등이어서 그럴 수도 있고.
오래돼서. 네, 맞아요, 맞아요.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장만해야겠어요.
<laughs> 네.
<laughs> 네, 깔끔한 메이크업의 완성은 눈썹이니까 이제 눈썹 정리도 수시로 저는 해주는 편.
어, 훌륭하다.
이거는 올리브영에서 어, 손쉽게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이거는 컨실러인데
음. 네. 어, 근데 어, 처음 보는 거다.
이건 어퓨 모이스트 크리미 컨실러.
음.
화장을 막 두껍게 하는 걸 안 좋아해요. 특히 기내에서는 너무 건조해가지고 그래서 약간 불긋불긋한 부분만 살짝 컨실러로 찍은 다음에 미스트를 왕창 뿌리고 그 흡수만 시켜주는 편이에요.
건조해서. 음.
네.
손끝으로.
손으로도 펴발라도 되고 아니면은 이제 어, 그 퍼프, 물방울 퍼프 같은 걸로 하면은 네, 그렇게 하면은 진짜 자연스럽게 광이 표현이 되면서 커버할 것도 커버가 되고 네, 근데 얘가 제일 촉촉하고 저는 괜찮았어요.
퍼프요? 음. 하고 그다음 미스트를 뿌린다. 꿀팁이네요. 해봐야겠다. 음, 음.
안 뜨고. 원래 사실 컨실러가 좀 되직하다 보니까 많이 뜨잖아요.
어, 맞아, 맞아.
근데
이름이 벌써 moist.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제가 약간 홍조가 있는 편인데 얘가 약간 네, 그 홍조를 잡아줘서 베이스를 바르고 그 위에다가 화장을 하는 편인데 얘는 베이스가 필요가 없어요.
음. 음, 아, 진짜? 어, 몰랐네. 어,
그래서 네, 괜찮아요.
아, 뜨지도 않아요? 음, 훌륭하다.
그래서 두 개째 사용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네, 추천드립니다.
네.
가격도 착해요.
가격 착한 거 진짜 최고죠.
어, 그럼요, 그럼요. 저희는 또 지갑 걱정을 해야죠. <laughs> 제가 이것도 여담이지만 이번에 카드값이
<laughs> 네. <laughs> 아, 그런 얘기는. <laughs>
<laughs> 얘는, 얘도 산지가 좀 됐는데 아리따움 아이돌 waterproof eye pencil 구 호 언더에 그리기 진짜 좋아요.
우와, 예쁘다.
약간 보시면
예뻐, 예뻐.
보이시나요? 되게 영롱하고 네, 맞아요.
네. 베이지 톤인가, 약간?
약간 핑크랑 베이지랑 섞인 거?
어, 어, 그러네. 핑크가 있네. 그러니까 화면에선 핑크가 안 보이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니까,
약간 그쵸? 그래서 약간 여리여리하면서도 뭐랄까 소개팅 룩?
어, 베이지로만 보이는데, 어, 청순한 느낌.
청순하면서도 약간 고아쌀 같은 느낌. <laughs> 사람 대하는 직업이니까 매력적으로 보이면 좋거든요.
맞아요. 그쵸.
네, 말씀드린 거고 이건 이제 오래 쓰니까 이거 맥 브러쉬 이렇게 넓게 펴바르거나 이 친구 같은 거 이제 베이스로 펴바르거나 음영 줄 때 좋아서 이거 맥 가면은 아마 흔하게 볼 수 있는 브러쉬예요.
네. 음, 아, 네. 음, 네. 음, 섀도우 브러쉬.
근데 맥이 브러쉬인데 괜찮더라고요.
맞아. 맞아. 맥 브러쉬가 최고죠.
보면은 그쵸? 오래 쓰고 사실 오래 쓰는 거에 비하면 가격도 그렇게 나쁘지 않고 네, 맞아요.
맞아요. 털도 안 빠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음.
얘는 올리브영이었나? 드럭스토어에서 구입한 브러쉬인데 그쵸, 그쵸.
음. 근데 이런 거 필요하죠. 그죠? 포인트.
맞아요. 그래서 아이라인 그리고 나서 덮어주고 블렌딩 해주면서 펴발라주기 좋은 용도로.
맞아. 음, 어, 좋다. 발림성이. 모질도 괜찮아요?
네, 이거 진짜 괜찮아요.
부드러워요?
약간 단단하면서도 부드러워서 음,
어, 되게 부드러운데? 어, 아리, 어디라 했죠?
이게 아리따움인가 올리브영인가 그랬어요.
포인트 섀도우라고 써있네요.
네, 맞아요.
아리따움 아니면 올리브영입니다.
네. 이런 거는 흔하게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laughs> 맞아요. 네. 네, 기대돼요. 몇 개 안 남아서 기대. <laughs>
눈썹 유목민이에요. 근데 뭐 소바를 메인으로 쓰고 있긴 한데 모양 잡아줄 때 급하게 더샘에서 사가지고 네, 급하게 사서 그냥 무난하게 쓰고 있어요.
아, 음, 음, 급하게 산 아이브로우?
그래서 너무 나 눈썹 그렸다.
그치.
어, 네, 그쵸.
자연스럽게.
자연스럽게 지속력도 좋은 것 같고 해서 음,
음, 비행하고 나서 지워져 있지 않아요?
살짝 지워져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때 제가 그 보여드렸던 메이크업 픽서 그 친구로 한번 커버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살짝 지워져 있어요? 네. 네네. 네네. 아, 네네.
네. 원래는 한 두 배 정도 길었던 것 같은데 많이 쓴 거, 네, 많이 쓴 거 보니까 괜찮은 것 같네요.
아, 어, 진짜? 용량도 해자 용량? 어, 알겠습니다.
더샘 샘물 우드 아이브로우 갈색입니다. 네.
어디 다녀오셨죠? 처음에 여쭤보려고 했는데.
제가 이번 달에는 거의 국내선을 많이 다녀왔어요.
네네.
근데 코로나의 여파인지 모르겠는데 원래는 국내선이 꽉꽉 차서 가거든요.
네. 네.
텅텅 비어서 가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잘 하시고
조심해야죠. 맞아요. 빨리 좀 잘 해결이 돼서 모두가 건강하게 다시 지낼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거의 승준생 분들이 많으실 거잖아요. 제가 이번에 기억나는 게 어떤 손님이 가장 늦게 내리셨어요. 어떤 여자분이 알고 보니까 승무원 준비하시는 분이더라고요.
네. 음, 기다렸구나.
음. 네, 승무원이 너무 되고 싶은데 좀 응원을 얻고 싶어서 기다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음. 그런 얘기 들으면 또 그쵸.
제가 잘 될 거다 이렇게 응원을 해드렸는데 제가 예전에 그런 적이 있어요. 일부러 대한항공을 타고 그때 저도 맨 마지막에 내리면서 네, 너무 승무원이 되고 싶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꼭 후배로 보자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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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힘이 됐던 생각이 너무 많이 나서
그쵸. 그 한마디가 정말 큰 힘이 되죠.
네, 그래서 뭔가 저도 나도 저럴 때가 있었는데 막
<laughs> 지금은 이제 여유롭게 커피를 드시고 계시는. 다음 비행은 어디죠?
선배님들이 뉴욕을 갑니다.
아, 뉴욕을, 뉴욕으로 비행을 가는 승무원이 되어서 이제 네, 여러분도 꿈을 포기하지 마시고 잘 준비하셔서 비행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어요.
네. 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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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저는 러스쌤 덕분에 승무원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 사실 제가 뭐 이걸 뭐라고 하죠?
감사합니다. 네? 어떤 거요?
이 이거, 이거 파우치 개봉?
<laughs> 파우치 언박싱? 파우?
이런 걸 할 줄 알았겠습니까? 다 러스쌤 덕분에 출세?
아.
<laughs>
아. 아닙니다.
제가 진짜
저야말로 저번 영상이 너무 반응이 좋아서 찐 파우치를 또 친히 들고 와주셔서 너무 참 고마워.
아닙니다. 그래서 어, 아닙니다.
너무 고마워.
러스쌤 믿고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친구는 설명드리는 게 의미가 있을까 싶어요.
네.
왜냐면 단종이 됐거든요.
네.
음, 얘 너무 좋아요.
아, 네. 에스티 로더.
얘는 에스티로더 립밤이에요.
혹시 립밤?
에스티로더에서 만약에 립밤이나 그런 게 나온다면 구매하셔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아까워서 살짝만 짰어요.
음, 있으시군요. 네, <laughs> 괜찮아요?
근데 <laughs> 네, 아, 지금, 지금 바르려고요.
입에 지금 당장 입술에, 네네.
지금 이거 바르, 남은 거 발라야 되고.
<laughs> 바로 입에 바르고 있어요. 네.
약간 석류?
음.
석류향 나는, 네.
향, 아이고, 미안. 음, 향 중요하죠.
음. 되게 오래오래 촉촉해요. 그러니까 립밤에 조금 돈을 쓰실 여유가 있으시다 그러면은 이제 에스티로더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의향이 있다. 어, 여유도 있고. 음, 네.
화장을 정말 간단하게 하는 편이라 컴팩트하게 들고 다니는 편이어서 사실 이게 제가 다 승무원 면접을 제가 메이크업을 했었던 그대로의 제품들이에요.
음, 그럼 더 꿀템이네.
맞아요. 승무원 메이크업 막 이런 거 많이 찾아볼 것도 없고 자기 얼굴에 맞는 게 최고거든요.
맞아요. 진짜 정말.
이 무난한 아이템들을 보시고 화장을 직접 해보셔도 괜찮고 또 이제 면접 관련해서 궁금하다 그러면은 러스쌤한테 바로 문의. <laughs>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힘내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
아, 또 나오실 건가요?
또 여러분들이 저를 필요로 하시면
<laughs> 또 나와주세요.
네. 안녕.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갈게요. 이건가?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여기 없는데? 올리브영 산 걸로 난 기억해. 근데 이, 이런 거야. 근데 이거 좀 비싸다. 나는.
없는데? 혹시 추천해 주실 만한 거.
네, 다크한 게 예를 들어서 이제 음영을 그냥 콧대라든지 넣거나 하시면은 콧대 같은 경우는 이런 오메가 색깔 이제 그 이사벨 씨가 써서 이제 되게 유명해졌는데 이 색깔 많이 쓰시고요.
네네. 오메가? 네네.
그리고 근데 헤어라인 같은 거나 이제 할 때는 이거 브룬. 이거는 스펀지 찍어서 그냥 여기다 눌러버리면 훨씬 쉽게 쉽고 빠르게 채울 수 있거든요. 이거는 브룬이라는 컬러, 브룬 컬러.
음. 그러면 네네.
네, 스모키 할 때 하면 브라운 계열로 하시면 에스프레소.
네네.
근데 너무 펄 들어가 있는 것보다 좀 이제 깔끔한 느낌으로 이렇게 쓰시면 음영으로.
<laughs>